안녕하세요. 냉무연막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대추밭 이 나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올해 대체로 대추하신 분들이 오늘 그 기상이변 같아요. 꽃이 많이 떨어져서 고생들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이 대추나무는 저희 공장 앞에 있는 대추나무이고, 저희가 연막 또 연무 아주 수시로 뻔질나게 테스트하는 그 나무입니다. 그러면 저희가 거의 매일같이 여기다가 테스트를 하는데 제품 개발을 위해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열매가 엄청 잘 맺혔고 이파리들 정말 상태 좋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. 이 휘어질 정도로 잘 열매가 많이 맺혀 있죠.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저희가 사용하는 연막제 또는 포그, 연무, 확산제가 작물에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 오히려 작물의 병해충들을 잘 방지하기 때문에 이처럼 아주 튼튼하게, 저희는 이거 사실 농사 짓기 위한 목장이랑 그냥 심어져 있는 거라서 여기다 뭐 특별히 뭐 어떤 대단한 거름을 하거나 특별히 관리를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매가 튼실하게 잘 맺혀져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연막 방제를 했을 때 연막의 기름기가 여기에 남아있는지, 물론 지금도 보시면 하나도 안 남아있어요. 원래 대추도 이제 반짝반짝반짝 하죠. 그래서 연막 방제를 하는 걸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방송이 되었습니다. 이 방송이 되었습니다.
여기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아직 연기가 가시지 않았는데요. 연막 방제를 하고 났습니다. 원래 대추나무 이파리 원래 이렇게 반짝반짝해요. 근데 여기를 만져보시면 미끌거림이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과실에도 하나도 기름이 코팅이 되거나 그 흔적이 없어요. 이미 저희가 이 나무에 그동안에 수십 차례 이상을 아마 연막 방역, 지금 보신 연막 방역 또는 연무 방역을 많이, 많이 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작물에 그 악영향을 줄 것이라는 선입견은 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처럼 연막 방제 굉장히 편하고 빠르게 방제하실 수 있고, 또 연무, 포그 방제도 굉장히 안전하고 편하게 방제하실 수 있습니다. 단지 저희가 나중에 이제 별도로 농가들한테 방문해서 다 설명드리겠지만 연막 방제의 특징이 있고 포그, 연무 방제의 특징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특징을 잘 살리신다 그러면 아주 효과적으로 방제해서 편하고 빠르고 안전한 농사를 지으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